준비 완료! 공룡 카드를 스캔해주세요.
자, 사성 투오지앙고끼리 대결합니다.
공룡 준비 완료! 너의 공룡은 이곳이다!
아빠는 일 플레이어, 민민이는 이 플레이어입니다.
투오지앙고사우루스! 너의 공룡은 이곳이다! 투오지앙고사우르스! 첫 번째 마법 카드를 스캔해주세요.
또 일성 메테오?
보트 일 점 차감! 첫 번째 마법 카드를 스캔해주세요.
일성 메테오. 어, 이번엔 다른 거 나왔다.
보트 일 점 차감!
거의 비슷한 거 나오는데 이거 막, 막 상대한테 발사하는 거네. 별빛 해변이 치우지않고 장소니까 별빛 해변에서 싸울래요.
투오지앙고사우르스!
같은 공룡이니까 그냥 넘어갑시다.
라운드 원!
저도 안 봐줘요. 아빠도 안 봐주세요.
완벽해! 완벽해! 완벽, 완벽해!
일 플레이어는 흥분했어요. 이 플레이어는 당당히 나서고 있고요.
마법 게이지가 쌓였다. Fireball!
아빠도 봐주지 말걸요. 어, 이거는 새로운 거네요.
완벽, 완벽해!
아, 이번에도 비김, 비김이 왜 자꾸 나오죠? 이번엔 절, 아, 에, 에.
훌륭해, 훌륭해!
또 비기네요. 이번에는 꼭 제가 이길 수도 있어요. 예, 제가 이길 확률이 높은데, 에.
완벽해! 훌륭해!
봐주지 말라고 했잖아요.
아니야, 실수한 거야.
제가 이겼네요, 이번에는. 일 플레이어는 또 흥분하고 말할걸요.
마법 게이지가 쌓였다.
딱 제가 이긴 거예요. 일, 일 판은.
완벽해! 완벽해!
이번에는 꼭 제가 이길걸요?
아빠한테는 절호의 기회예요. 이제 아빠한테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.
훌륭해. 완벽해.
일 플레이어는 화나서 지금 이 플레이어를 공격하려고 했지만 뻥. 다 스테고 타입이잖아요.
훌륭해.
승부는 났을걸요?
훌륭해.
아! 아빠가 이겼어요, 이번에는. 아, 아깝다. 아, 진짜 아깝다. 아이, 분해.
플레이어 원 라운드 훌륭해.
아빠는 S 같은 거 그런 거 자주 뽑잖아요. S나 A 같은 거요. 아빠는 고수 아니에요? 저는 그 중수나 고수, 중고수 정도 되는데.
마법 게이지가 쌓였다. Meteor!
메테오가 파이어볼보다 센데요. 아, 질투나.
완벽해. 좋은데?
아, 이거 봐준 거 아니에요. 실수한 거예요, 저도.
음,
아빠도 그랬잖아요.
맞아요.
마법 게이지가 쌓였다. Fireball!
아빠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? 지금 실력에 질투하고 있네요.
그래요.
저는.
완벽해. 훌륭해.
이번에도 봐준 거 아니에요.
음,
훌륭해. 좋은데?
Yes! 아, 절호의 기회가 저한테 찾아왔어요.
음.
아, 둘 다 마나가 차올랐는데 마법이 없어가지고.
훌륭해. 좋은데?
아, 이제 제가 졌어요. 일 플레이어 아빠의 승자. 아이. 아니. 아이, 분하다.
플레이어 원 카드 가출이 완료되었습니다.
카드는 무엇이 나왔을까요?
게임기 아래 카드 배출구를 확인하세요.
이번에는 마중가사우루스 사성. 에이, 이게.